오늘 마지막 날인데 오늘 지금 계속 이러면 너 키링사랑 못 가. 어떻게 할 거야?
동그란 머리 마마.
키링사랑 갈 거야 안 갈 거야? 수고하고. 자, 엄마가 사고 왔어요. 에스더가 일주일 동안 머리랑 옷 입는 거 짜증을 안 내서 합격해서 일주일 만에 산 거죠?
네.
근데 에스더가 정확하게 얘기하더라.
<laughs> 근데 오늘 울었잖아.
원래는 내 어제 사주는 거였다.
맞아. 어제 사기로 했는데 어제는 너무 밤이 늦어가지고 못 사고.
이거 누르면 좋아집니다.
다음에도 또 짜증 안 부리면 엄마가 다른 선물 사줄게요. 얼른 이제 가서 발레하자.
엄마 너무 예쁘다.
너무 마음에 들어? <laughs> 아까 아침에 그 텐션 좋았는데 그 텐션 그대로 <laughs> 하면 되는데 느낌을 지금 잃어버렸어.
엄마 이건
그 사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간신이야? 안녕하세요. 이게 뭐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 카푸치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먹어볼게요.
자기 에스더한테 좀 배워야 돼.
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먹방 하겠습니다. <laughs>
할머니 보기 싫은데.
아빠는 할머니가 아빠한테 엄마기 때문에 엄마가 보고 싶어.
그래, 아빠도 엄마가 보고 싶어. 너는 엄마랑 같이 안 살면 엄마 보고 싶겠어, 안 보고 싶겠어?
보고 싶겠어.
거봐. 아빠도 엄마 보고 싶어서 가는 거야.
왜요?
아이고, 세팅을 다 해주셨네. <laughs>
엄마는 응?
엄마가 정신 잘 잡아.
어이구, 정신 잘 잡네.
자꾸 움직이지 마시고. 엄마는 지금 다리가 아파가지고 안 돼. 광고 됐어. 엄마 안 돼, 안 돼.
뭐야? 어머니 뭐 하지 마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다리가 지금 아파가지고 그러면 더 아파.
에스더 이거 죽 먹을 거예요?
이건 아니잖아.
오리고기 조금. 일단 죽 먹어.
근데 우리
먹어. 그렇지. 맛있게 먹어. 어때 맛이?
아, 그래 이거.
아이고, 발레리나가 다 있고 참. 응? 발레리나가 다 있고.
이거 엄마 드리면 되는 거야? 아, 그거.
응, 고마워. 잘 먹을게.
이거 깨 잘라고 사온 거야.
<gasps> 이렇게 이렇게만 뭐 저기 들기름하게요?
작년에도 이렇게 했어.
아, 그렇구나.
너희들 한 마리 가져가고 뭐 한 마리.
깨가 엄청 많다.
이게 올해는 8,000원이야.
원래 얼만데요?
올해 8만 원 참.
얼만데 원래 작년에는?
올해 작년에는 저기 뭐야 6만 원 했었거든.
<gasps> 되게 많이 올랐네요.
근데 올해 8만 원으로 올랐더라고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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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이렇게 돼 있어.
깨값이.
깨 먹어봐. 먹어봐, 깨.
1년에 아무리 못 먹어도 한 집에 두 마리씩 먹어야 돼. 너희들은 한 마리만 먹으면 되지 뭐.
진짜 보라색이 완전 쨍하네요.
근데 이게 이제 요 이파리 따갖고선 물에 담갔다가 뿌리가 나왔어.
네, 네.
이제 일로 옮긴 거야. 이거는,
아, 이렇게 하면 또 나와요?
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살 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. 이게 봄에 산 건데 여전히 지금 항상 꽃이 피고 있어요, 이렇게.
아, 아, 그래? 뭐예요, 이게, 근데?
우리 온도가 자기한테 맞나 봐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옮겨봤어요.
신기하다.
뭐 되든 안 되든 어떻게 될는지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새우 계란말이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정말 맛있겠다. 맛이 어떤가요?
맛있네요. 이거는 구독자 여러분들 집에 가면요, 엄마한테 계란과 새우를 합쳐가지고 새우 계란말이 해가지고 먹어보세요.
계란이랑 새우랑 또 뭐 들어간 것 같은데?
보자. 기름이네.
네?
기름이에요.
기름, 뭐야? 기름 말고 또 더 들어간 것 같은데?
뭐예요, 엄마? 두부예요.
아, 그렇구나. 두부도 들어갔구나.
근데 두부가 왜 안 보여?
두부 잘 봐봐. 옆으로 봐봐. 있어.
<clears throat> 바보라고 없는데.
하얀 거 두부야.
<laughs> 너무. 자, 이거 우리 엄마입니다. 엄마 소개해줘.
엄마 소개? 엄마는 지금 화장을 안 해서 소개하고 싶지가 않습니다.
괜찮아요. 화장 안 해도 예뻐요.
아유, 그래요? 아유, 고맙습니다.
자, 지금 엄마 옆에, 자, 지금 딸이 뭐 하고 있나요?
딸이 뭐 하고 있냐? 뭐?
네.
그래서 이제 돌려야지, 그러면 카메라를.
엄마 저 옆에 있다고 해야지.
엄마 옆에 있어요. 이제 엄마 보여줘.
네, 그럼
에스더 보여줘.
여기 제가 엄마의 딸입니다.
<laughs>
못 먹겠어요.
이제 그만 먹어. 이제 엄마 먹을게.
자, 다 했습니다, 이제.
이제 꺼. 마무리하고 꺼.
마무리.
마무리.
자, 오늘도 먹방 재밌었나요?
네.
다음에 그러면 내일은 감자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
네.
감자 먹방과 관련된 거 말해드릴까요?
네.
감자랑 또 견과류랑 같이 먹을 거예요.
그래요?
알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관련된 건 끝이에요, 이제.
네.
자, 안녕!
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
네.
내일도 또 만나고요.
네.